오늘은 너와 나의 rendezvous.
보시고 말씀해 주세요.
Make up your mind 오늘만 어땠는지. Just hit me up.
이게 무슨? 어. 오늘은 잘 몰랐던 동묘에서 가장 오래되고 어, 낡은 것.
자, 예, 외국 거 있죠? 예, 있어요. 몇 개 드려요?
와, 이거 영화 세트장인데요? 이거 보세요. 계단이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탕탕탕탕 한 뼘.
우리나라 그러니까 칠십 년 정도?
이렇게 보관이 잘 됐구나.
음. 영국에서 가져온 거예요.
동묘에서 오래된 가게예요. 여기 있는 물건들은 전부 다 유럽에서 온 거예요. 가장 갖고 싶은 게 여기 하나 있는데요. 근데 이 속에다가 숯을 집어넣도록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운동을 좀 해봐서 알거든요. 이 정도 무게라면 어, 육 킬로그램는 될 것 같아요.
네, 도안을 넣었어요. 여기 위에도 아주 도안이 일 급이에요. 자, 만 출발할게요. 만! 나, 난 나오고 삼만 나오고 구만 안 계시면 칠만에 그냥 윤회장님에게 돼.
오늘 오늘 오늘은 다 밀어가지고 이제 운동은 이제 끝나고 가죠 이제.
아, 저녁에 가시는 거예요?
네네, 저희 가야죠.
아, 전 낮에 일찍 갔다 오는 줄 알았는데?
아, 아니에요. 낮에는 여기 가게 아침 오픈하기 바빠가지고.
시원한 맛을 느끼려면 살짝 칼칼하게 넣어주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. 자, 보세요. 너무너무 추운 날이었는데 그때 이 국물을 먹고서 와, 정말 따뜻하게 하루를 보내겠다라는 느낌이 확 들었었어요. 정이 느껴지는 그런 집들? 예전에 할아버지 때부터 같아서 국수를 파셨던 거죠. 가장 중요한 거는 한 자리에서 오랫동안 무언가를 했다는 거. 가끔씩은 어떤 맛을 느낄 때 좀 그리운 맛이 좀 있기도 하거든요. 근데 사실은 저는 이 집은 그리운 맛으로 먹는 거예요. 어떤 건 얇고 어떤 건 좀 두꺼워요. 수제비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또 칼국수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소면 같기도 한 그런 면발을 갖고 있는 특이한 아주 면발입니다. 음.
네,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네.
건물이 만들어졌었나요?
예, 이게 육 년.
아, 육 년 된 거예요. 그때 들어오신 거구나. 이성님을 찾습니다. 이성님. 예비고사 합격증. 얘가 지금 초능력을 썼거든. 그래서 지금 오공이가 초능력을 쓸 수가 없어. 지금 이렇게 해서 날아가 버린 거야. 이 판 최고. <laughs> 이걸로 주세요. 이걸로. 이걸로 주세요. <laughs> 이장이의 판을요? 골든 베스트 십육 집.